자, 안녕하세요. 블루버드 재즈 아카데미 도경쌤입니다. 다른 수강생이 만든 엠알을 가지고 래퍼 친구의 랩을 씌우는 그런 레코딩 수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합니다.
저 문을 열 너만의 용기 찾을 길이 없는 걸까? 늘 똑같은 너의 all day 바꿀 길이 없는 걸까?
음, 바꿀 길 없는 걸까? 지금 까가 조금 높거든요. 까 이러는데, 예, 까로 좀 낮춰야 돼요.
까. 늘 똑같은 너의 all day 바꿀 길이 없는 걸까?
예, 맞아요. 그거예요, 그거.
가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찾아 맘에 놓인 대로.
자, 여기 가고 싶은 대로가 애매해요.
네.
singing 랩도 아니고 그냥 랩도 아닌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랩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그냥 singing을 빼고,
네. 가고 싶은 대로만요.
예, 가고 싶은 대로부터 한번 그냥 singing 빼고 한, 그냥, 그냥 한번 해보세요. 시작.
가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찾아 맘에 놓인 대로.
예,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고 톤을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시작.
겁쟁이 난데 치열해져 무섭.
예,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낫고 발음을 조금만 정확하게 시작.
겁쟁이 난데 치열해져 무섭.
예, 훨씬 나아요. 훨씬 나아요. 이렇게 할게요.
네.
일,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이번에 doubling 갈게요. Doubling.
네.
자, doubling은 오른쪽, 오른쪽 입히고 왼쪽 입히고 두 개 할 거예요.
네.
어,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만 하는 거예요. 어디 어디 하실래요? 제가 보기에는 저 문을 열이랑 너만의 용, 용, 늘 똑같은 너 여기까지만.
저 문을 열 너만의 용 늘 똑같은 너.
아, 너무 좋아요. 자, 한 번 더. 이번에는 오, 지금 오른쪽 했고 이번에 왼쪽 갑니다.
네. 문을 열 너만의 용기 찾을 길이 없는 걸까? 늘 똑같은 너의 all day 바꿀 길이 없는 걸까? 여긴 얼마나 좋으면 여기 맘대로 문이 열린 걸까? 좋으면 여기 맘대로 문이 열린 걸까? 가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찾아 맘에 놓인 깔맞춤네 알록달록한.
오케이. 알록달록하니 약간 피치가 떨어졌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알록달록한.
알록달록한
알록달록한.
한, 한이 떨어져요. 알록달록한.
알록달록한.
예, 차라리 그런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을 할 때 정수리에서 누가 이렇게 끄집어 당긴다 생각하세요.
네. 알록달록한.
예, 약간 그렇게 돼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맞춤네.
깔맞춤에.
깔맞춤네.
예, 깔맞춤에로.
깔맞춤네 알록달록한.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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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자, 여기 랩에서는 깔맞춤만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자꾸 깔맞춤에는 여기서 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약간, 약간 빠르죠.
네.
예, 빠르니까 깔맞춤에, 윽, 깔맞춤에, 윽, 윽, 이걸 생각, 예, 윽, 깔맞춤에 해야 돼요.
깔맞춤네. 깔맞춤네 알록달록한.
아, 정확했지. 요거지, 요거. 예, 너무 잘했어.
저 문을 열 너만의 용기 찾을 길이 없는 걸까? 늘 똑같은 너의 all day.
자, 이제 후렴구 레코딩 들어갑니다.
알록달록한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바람 이 밤을 찾아봐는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예.
예, 그쵸. 잘하셨어요. 자, 여기는 이제 왼쪽으로 보낼 doubling인데 지금 톤보다 살짝 낮춰서 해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한번, 한번 해보세요. 시작.
Good place.
예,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예, 그, 그 정도로 해서, 왜냐면 왼쪽은 저음, 오른쪽은 고음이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전부 다 부르는 건가요? 아니면은 전부 다요?
예, 전부 다 약간 이렇게 low, low 톤으로.
네. 알록달록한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사라지지 않을 그 밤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네, 알록달록한 이 밤은
여기가 살짝 안 맞아가지고.
알록달록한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아, good, good. 어휴, 저는 솔직히 딱 요 톤이 제일 이쁜 것 같거든요.
네. 아, 요 톤이요.
그래서 예, 앞으로 랩을 하실 때 요 톤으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알록달록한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딱 좋잖아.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사라지지 않을 그 밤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이렇게 되고 하이 톤을 하면은,
알록달록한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good place.
그래서 평상시 랩을 하실 때도 다음부터는 요 톤으로 한번 해보자. 면도 같은 애도 되게 중저음인데 이쁘잖아요. 뭔가.
제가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랩할 때는 약간 이그니트처럼 랩을 했거든요.
아, 그쵸. 약간 저, 저음 쪽으로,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이건 또 저음 되게 이쁘잖아요. 음.
사라지지 않을 그 밤 good place 이렇게 힘을 너무 줘가지고.
<laughs> 그건 또 너무 좀 너무 헤비하고 그건 좀.
예.
예. 오케이, 한번 들어볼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요렇게 끝났고, 자, 이제 이거 유튜브 살짝 올릴 건데, 자, 오늘 레코딩 하면서 약간 배웠던 점 있으시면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편하게.
녹음의 창의력이 중요하다는 게.
예, 그렇죠. 예, 녹음에 조금 창의성이 좀 가미가 된다. 예, 그리고 좋은 음질을 하려면은 어느 정도 좀 좋은 마이크가 있어야 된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문을 열 너만의 용기 찾을 길은 없는 걸까? 늘 똑같은 너의 all day 바꿀 길은 없는 걸까? 똑똑인 얼마나 좋으면 떡이 맘대로 문이 달린 걸까? 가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찾아 맘에 놓인 대로.
겁쟁이 난데 치열해져 movezone. 인생은 하나인데 지금으론 재미없어. 튀어 멀어버려 어차피 삶은 고손. 심장이 뛰는 삶 그 밑에 온갖 빛의 밤 갖다 비춰봐 빨진 어차판 한보. 손을 들어 비춰봐 맘이 가는 곳. 너와 나의 색깔 맞추네. 알록달록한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이 밤은 너와 나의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사라지지 않을 그 밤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 Good place.